퇴직연금제도의 운영.
퇴직연금제도 운영 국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확정급여형의 경우에는 재정검증이라는 것을 매년 해야 하는데요. 재정검증은 확정급여형 퇴직연금제도를 운영하는 사용자가 매년 일 회 이상 부담금을 정기적으로 납부해야 하는 것으로 근로자들의 퇴직급여 수급권 보장을 위해 이 부담금은 기준책임준비금의 일정 비율 이상이어야 합니다. 그럼 기준책임준비금이란 무엇일까요?
여기서 기준책임준비금이란 당해 회사 전 직원의 퇴직급여를 지급하게 되는 상황을 산정해서 필요한 재원을 말하는 것입니다. 재정검증이란 이 기준책임준비금을 백으로 놓고 보았을 때 최소 팔십 퍼센트 정도의 일정 비율 이상은 적립되어 있는 상태에 있어야지만 근로자들의 퇴직금이 안정적으로 지급될 수 있겠다는 계산법에서 나온 의무적 적립 비율을 요구하는 제도인 것입니다. 이 기준책임준비금 대비 최소 적립 비율은 근로자들의 퇴직급여 수급권 보호를 위해 이천십이 년부터 단계적으로 상향되고 있습니다.